안녕하세요, 헬로귤랭입니다. 오늘은 지난 플렉슬 핵심 기능 소개 영상에 이어 제스처 기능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해요. 사실 펜이나 지우개 같은 툴들은 용도가 명확해서 어려움 없이 다들 잘 사용하시는데요. 제스처는 사용법을 공부해야 하고 익숙해지는데 오래 걸려서 귀찮거나 어렵다는 이유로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치만 이 제스처를 잘 활용하면 공부 효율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처음엔 좀 번거롭더라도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플렉슬의 제스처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까요. 공부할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플렉슬 제스처를 활성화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PDF 파일을 켜신 후 이 제스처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기만 하면 돼요. 물론 툴바 상태에서도 이렇게 아이콘을 누르는 것으로 쉽게 전환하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스처 기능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OCR 처리가 된 파일을 사용하셔야 돼요. 만약 OCR 처리가 되지 않은 파일을 사용하시게 되면 제스처 기능을 사용하는데 꽤나 많은 제약이 따르기 때문에 이것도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일단 먼저 가장 쉬운 지우기 제스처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스처 모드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이렇게 지그재그 표시를 해주시면 도구 전환 없이 손쉽게 내용을 지울 수 있어요. 그리고 필기를 하다가 실수를 했다면 두 손가락을 화면에 터치하는 걸로 실행 취소를 할 수 있어요. 반대로 세 손가락을 활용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책에 밑줄을 그으실 때 제스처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펜으로 밑줄을 다 그으실 텐데요. 제스처 기능을 활용하면 이렇게 원하는 내용에 한 번에 밑줄이나 형광펜을 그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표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건 펜 설정과 똑같이 배치가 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또한 컴퓨터를 사용할 때처럼 애플 펜슬로 길게 누른 후 쭉 드래그를 하면 바로 표시가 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제스처로 표시된 내용은 우측 메뉴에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복습할 때 잘 활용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밑줄만 치면 중요한 개념에 쉽게 표시도 할 수 있어요. 게다가 북마크 추가도 가능한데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메뉴를 누르시고 책갈피를 펴시면 표시된 내용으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이러니 공부 효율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공부를 하던 중에 모르는 영어가 나오면 제스처로 바로 사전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인터넷을 켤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제스처로 밑줄을 그어주신 다음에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해당 개념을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플렉슬에서는 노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도 제스처를 활용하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세 손가락을 화면에 댄 상태에서 위로 쓱 올려주면 노트가 바로 켜지는 걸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아래로 내려주시면 노트가 이렇게 다시 들어가게 돼요. 다음으로 니은 제스처를 보여드릴게요. 이 제스처를 활용하시면 그림 파일을 쉽게 캡처할 수 있는데요. 이런 네모 제스처로도 그림 파일을 캡처하는 것도 가능해요. 이렇게 선택된 개체는 노트로 바로 불러올 수 있어서 노트 필기에 들어가는 시간 자체를 많이 줄여주더라고요. 참고로 이렇게 제스처로 텍스트를 선택해 주시면요, 꾹 눌러 드래그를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노트에 내용을 바로 복사할 수 있어요. 저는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플렉슬 제스처 기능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어때요? 좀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근데 이게 처음 해볼 때는 좀 어려워도 막상 해보면은 그렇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저는 익숙해지는데 대략 한 7일에서 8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제스처 기능에 익숙해진 다음에 확실히 공부 효율 자체가 좋아졌다고 느껴졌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왕 하는 공부 제스처를 활용해 효율적으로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플렉스를 활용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또 아이패드 활용 꿀팁 영상을 준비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